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 아래 본문 링크를 통해 상품 페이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출시한 QCY HT10 에일리버즈 프로 플러스입니다. 노이즈 cancelling이 가능한 오픈형 이어폰이에요. 각각 3개씩 총 6개의 내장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IPX5등급의 방수와 블루투스 5.3 지원하며 Hi-Res 인증받은 제품이에요. 보통 10만원대 고가 제품에만 들어가는 LDAC 코덱을 지원해 고음질의 풍성한 음악도 들을 수 있습니다. 전용 앱 지원해 ANC 모드나 EQ 모드 등 다양한 설정 이용할 수 있는데요. Earbud 찾기 기능도 가능합니다. 멀티포인트 가능하며 터치 컨트롤 가능합니다. 4g의 엄청 가벼운 제품으로 케이스 포함 최대 34시간 사용 가능하고 A2C 케이블이 포함된 제품입니다. 블랙과 화이트, 블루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매력적인 타건감과 높은 퀄리티, 가성비로 유명한 독거미 키보드입니다. 2.4GHz 블루투스 및 유선 연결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많은 리뷰어 분들이 극찬하는 키보드인데요. 독거미 키보드에 대한 정보는 쉽게 찾아볼 수 있을 만큼 인기 많은 제품이에요. 16가지 RGB 타입의 백라이트도 지원하는데요. 5중 레이어 흡음 구조로 소리가 굉장히 부드럽고요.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iOS, 윈도우, 맥 모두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마우스 끝판왕 로지택 MX 마스터 3S입니다. 다양한 기능들을 갖춘 제품이에요. 1초에 약 1000줄의 속도를 빠르게 스크롤할 수 있는 휠의 기능도 있으며 마우스 버튼을 이용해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단축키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Type-C 케이블 C2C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요. 1분만 충전해도 3시간을 사용할 수 있고 완충 시 70일 사용 가능합니다. 최대 3개의 장치에 연결할 수 있으며 흰색과 검은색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로지볼트 포함된 제품입니다. 샤오미 원격 제어 저소음 선풍기입니다. 7개의 팬과 3가지 풍량 조절 가능한데요. 시간 예약 가능하고 어린이 잠금 기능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홈 앱 연결하여 휴대폰으로도 원격 제어 가능한 제품입니다. 좌우 위아래 회전 가능한 제품입니다. 렉스킨 제빙기입니다. 한국에서 발송하는 제품으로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UV 살균 기능과 자동 세척 모드로 깨끗한 얼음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얼음 크기는 두 가지이며 토출되는 시간도 6분에서 8분이면 가능합니다. UV 살균 기능은 전원을 켜면 자동으로 활성화되며 버튼을 눌러 수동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제빙기나 냉장고 등과 같은 제품은 몇 시간 정도 안정 후 전원을 공급해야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ED 천장 선풍기 등입니다. 1년 넘게 사용해보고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제공하는 리모컨을 통해 사용할 수 있고 휴대폰 앱을 통해 원격 제어 가능하며 음성 제어도 가능합니다. 세 가지 색온도 조절과 같은 온도색에서 밝기 조절도 가능한데요. 6단계 풍량 조절도 가능합니다. 에어컨을 틀면 서큘레이터 역할로 시원함이 배가 되는 것 같아 더욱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보다 안방이나 거실처럼 좀 더 넓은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90% 이상 우리나라 리뷰인 만큼 인기 많은 제품이에요. 한국어 설명서와 리모컨이 포함된 제품인데요. 세 가지 조명 온도와 밝기 조절 가능하고 6단계 풍량 조절과 시간 예약도 가능합니다. 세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 두 가지 크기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에어펌프2 제품입니다. 공기 압력 속도가 25%가량 업그레이드되어 작년에 새롭게 출시된 제품입니다. 자전거나 오토바이, 킥보드나 농구공 등 6가지 모드를 모양으로 확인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통해 배터리 잔량도 확인할 수 있고 LED 탑재해 어두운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충전 시간은 3시간이며 한 번 완충 시 10개의 타이어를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은 배터리 효율 보여줍니다. 한 손에 잡히는 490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가 편해 차량 내 수납하기 좋고 Type-C 포트로 충전합니다. 에어바늘 커넥터 밸브, 프레스타 밸브 파우치가 포함된 제품입니다. 청소 후 거치하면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청소기입니다. 청정 스테이션에 장착하는 것만으로 자동 먼지통 비움과 함께 충전이 되는 제품이에요. 때문에 직접 먼지통을 열고 청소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존 버전인 진공물걸레 청소기도 사용해봤고요. 다이슨 청소기도 사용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VC10 해당 제품이 가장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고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3단계 흡입 모드와 V라인 브러쉬 채용했는데요. LED까지 탑재해 어두운 곳에서도 먼지가 잘 보여 청소하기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샤오미 미지아 H501 헤어드라이어입니다. 퍼플, 화이트, 블랙 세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데요. 1600W 전력 보여줘 빠른 건조 가능합니다. 오랫동안 들고 사용해도 손목이나 팔에 무리가 없는 수준의 345g으로 무게도 가볍습니다. 11만 RPM에 62m/s로 바람세기 좋고요. 후면 LED를 통해 바람 종류에 따라 컬러로 표시됩니다. 초저전력 N100 CPU가 탑재된 모델인데요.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N100 16기가 512기가 제품입니다. 상품 옵션 선택 시 반드시 N100이 들어간 모델 선택하세요. N100과 N509 CPU 간 성능 차이가 굉장히 크잖아요. N100 정도만 되어도 어지간한 게임은 다 플레이가 될 정도로 성능이 꽤 좋아 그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이에요. 윈도우 11 기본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가 이더넷 포트도 2개 탑재를 했고요.
USB 3.0 3개와 USB 2.0 2개, 이어폰 단자, HDMI와 DP 포트까지 부족함 없는 포트 구성 보여줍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미니 PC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와 함께 M100 CPU가 탑재된 미니 PC입니다. 16기가 512기가 메모리 탑재하고 4K 60Hz를 지원하는 2개의 HDMI 포트와 USB-A 3.0 포트 2개, USB-A 2.0 포트 2개, 3.5mm 이어폰 단자 채용해 충분한 포트 구성 보여줍니다. 전면 디스플레이에는 CPU 온도와 CPU load율, cooling fan 작동 속도와 CPU 소비 전력 등의 정보가 표시되는데요. 원하는 사진으로 customizing도 가능합니다. 윈도우 11 프로 기본 탑재한 제품으로 25W 출력으로 좀 더 안정적인 모습 보여주는 미니 PC입니다. PD 고속 충전 65W 보조 배터리입니다. Type-C 케이블이 내장돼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USB-A 단자와 C 단자까지 채용해 동시 3가지를 충전할 수도 있어요. Type-C 포트와 C 케이블에서 65W 지원해 노트북 충전도 가능합니다. 3가지를 동시에 충전할 경우도 고속 충전 가능한데요. 휴대폰은 1시간 만에 완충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를 통해 충전 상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작은 사이즈에 휴대하기도 좋은 PD 고속 충전 65W 보조 배터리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벤지 남성용 확장 백팩 가방입니다. 평상시 슬림한 백으로 사용하고 여행 시 37리터 또는 45리터까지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확장 시 캐리어처럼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별도 포켓도 제공합니다. USB 단자 내장되어 있어 가방 안에서 보조 배터리 연결 후 내부나 외부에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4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 캐주얼이나 정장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판매하는 seller만 20명이 훌쩍 넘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바퀴 달린 접이식 보관함입니다. 바닥을 제외하고 모든 면 오픈할 수 있는데요. 사용하지 않을 때 접어서 보관할 수도 있어요. 리빙박스는 쌓아두고 사용하기 좋지만 아래 쌓아둔 물건을 꺼낼 때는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에요. 해당 제품은 위에 뚜껑뿐만 아니라 측면 내곳 모두 오픈할 수 있어 쌓아둔 박스를 힘들게 내릴 필요 없이 어느 방향에서도 쉽게 물건을 넣었다 뺄 수 있는 제품입니다.